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것은 어떤 의미에서는 쉬운 일이거든요. 예수님을 믿으면 되니까. 그런데 다르게 생각하면 어떤 의미에서는 예수님을 믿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에요. 힘들고 어려운 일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한번 예수님을 믿는 그 순간 사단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기 때문에 영적 전쟁이 시작되기 때문에 우리는 거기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승리할 수 있지만 사실은 이 믿음을 지키는 것도 어떤 의미에서 굉장히 쉬운 일이지만 단순하게 믿고 단순하게 신뢰하고 단순하게 말씀과 기도로 나아가면 믿음을 잘 지켜낼 수 있지만 또 다르게 생각하면 시험과 영적 전쟁이 많기 때문에 믿음을 지키는 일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어려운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을 그 믿는 순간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제자로서 우리를 인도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아가면서 예수님을 잘 따라가는 삶이 필요한데 이거 역시 쉽지 않는 일입니다. 그래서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건 힘든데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된 제자의 삶, 진정한 제자의 삶이 뭔가. 이게 힘들고 어려운 일인데 그럼 어떻게 우리는 이것을 따라갈 것인가? 이것을 한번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종교의 자유가 없는 나라에는요, 이 믿음을 지키는 게 정말 어렵, 어렵습니다. 뭐 과거 로마 시대 때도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은 정말 목숨을 걸어야 했고요. 또 우리가 알고 있는 뭐 북한 땅에서는 역시 지금도 종교의 자유가 없어서 여전히 힘들고 어려운 거죠. 그리고 몰래 성경을 보다가 이게 성경책이 발각되어서 공개 처형을 당했다. 뭐 이런 이야기도 과거에 들었는데요. 굉장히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반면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종교의 자유가 있어서 우리가 믿을 자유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어떤 의미에서는 쉬운 것 같지만 이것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을 때가 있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알게 모르게 예수님을 믿는 거에 대한 박해가 있어요. 고난이 있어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기독교의 이 신뢰도가 막 추락하면서 이게 참 속상한 일이 되어 버렸는데, 과거에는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아, 정직하다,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믿어줄 만하다, 예수님 믿는다 하면 참 괜찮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지만 오늘날에는 예수님 믿는다 그러면 이게 더한 사람이다, 세상보다 더 악한 사람이다, 자꾸 이렇게 생각하는 기준들이 생겨나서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핍박과 고난을 당하면서 오늘날 전도가 쉽지 않은 상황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리고 매스컴에서 들려오는 대형 교회들, 메가처치들의 그런 좋지 않은 소식들이 들려오면서 오늘날 한국교회는 더 쇠퇴하고 있고 추락하고 있으면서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참된 제자의 삶을 살기는 더 힘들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마태복음 십 장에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시거든요. 제자들을 세상으로 이렇게 파송하시면서 열두 제자를 부르시고 제자들에게 명하여서 파송하시는 이 장면을 우리 오늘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세상 속에서 이리들이 있다. 고난이 있다. 그런데 너희들은 거기서 끝까지 두려워하지 말고 끝까지 믿음을 지켜내라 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불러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혼자 그 일들을 다 감당하실 수 있지만 그러지 아니하시고 하나님께서는 사람에게 관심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어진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를 찾으시고 우리를 붙잡고 우리와 함께 참된 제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 일하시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 삶을 사람이 살아내는 것을 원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조금 힘들고 조금 어려울 때, 아, 하나님이 나를 기억하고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불러주시는구나. 하나님께 나를 부르셔서 훈련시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살기를 원하시는구나. 하나님께서 나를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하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면서 우리는 힘을 얻게 됩니다. 그러면요, 우리는 참된 제자의 삶으로 살아갈 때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은 언제 힘을 얻습니까? 어떻게 힘을 얻습니까? 많은 사람들이요, 힘을 얻는 방법은 다 달라요. 어떤 사람들은 맛있는 것을 먹으면, 뭔가 좋은 것을 먹으면 힘을 얻는다 그래요. 이게 실제적으로 뭐 음식이 우리에게 육신의 힘을 주는 게 있잖아요. 그런데 마음과 정서적인 힘을 주는 것은 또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노래를 좋아하는 사람은 좋은 음악을 들으면 아, 힘이 생긴다 이런 표현을 쓰고, 어떤 사람은 노래를 부른 걸 좋아하면 노래를 막 부르면서 아, 힘이 생긴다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뭔가 패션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은 옷을 보고 좋은 옷을 입으면 힘이 생긴다 뭐 이런 얘기도 해요. 또 어떤 사람은 일을 좋아하면 일을 열심히 집중해서 하고, 어떤 사람은 책을 읽으면서 책을 열심히 읽으면 힘이 생긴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뭐 대부분의 많은 사람이 그렇잖아요. 먹으면 힘이 생긴다 플러스 잠을 자면 힘이 생긴다.
그래서 잠을 푹 자면 아, 내 이제 힘이 생긴다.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이런 사람이 있어요. 혼자 있으면 힘이 생긴다. 이런 사람이 있고, 또 어떤 사람은 함께 사람들을 만나서 함께 하면 힘이 생긴다. 이런 사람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참된 제자로서 살아갈 때 힘이 있어야 되는데 여러분은 어떻게 힘을 얻고 계십니까? 언제 힘을 얻습니까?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참된 제자는요, 하나님을 통해 힘을 얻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다른 거 다 떠나서 예배를 통해 힘을 얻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참된 제자이기 때문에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찬송을 통해 하나님 말씀 앞에 섰을 때 주님 주시는 그 힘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어서 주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럼 어떤 힘을 얻어야 되느냐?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주님의 명령에, 주님의 말씀에 반응할 힘을 얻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오늘 말씀의 제목이 참된 제자의 삶인데 참된 제자의 삶이 뭔가라고 묻는다면 바로 제가 말씀드리는 거죠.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반응할 힘이 있는 거예요. 그 힘이 있을 때 우리들은 주님 앞에 참된 제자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푸르내교회는 지금 성경 통독을 하고 있어요. 하루에 네 장씩 지금 읽어가는 이것도 하고, 또 이번 주부터 행복한 큐티를 시작하면서 큐티를 하는 부분이 있는데 말씀 묵상 큐티하면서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성경 통독, 성경을 읽어가면서 힘을 얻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 힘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명령에, 주님의 부르심에 믿음으로 반응하는 삶, 이것이 참된 제자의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힘이 있어야 반응하는 거예요. 힘이 없는 이 중환자는 너무 아프면 아무리 불러도 네라고 대답할 수 없다라니까요. 네라고 대답할 수 있는 것은 힘이 있는 거예요. 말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거거든요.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서 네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으려면 영적으로 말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봉사해 주십시오, 기도해 주십시오 이런 얘기를 할 때 봉사할 수 있는 힘도 있어야 되고 기도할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손을 내밀며 나는 사람을 통해 일하기를 원하신다. 너 내 손을 잡고 나와 같이 일하자. 참된 제자의 삶으로 나아가자. 이렇게 말씀하셨을 때 우리에게 힘이 있어야 우리는 거기에 믿음으로 반응하며 주님 앞에 대답하며 예 주님, 제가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주님, 제가 그렇게 순종하겠습니다. 예 주님, 그렇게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이렇게 반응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참된 제자의 삶입니다.
그런데 세상은 어떻습니까? 이리같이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합니다. 우리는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는 반응할 힘이 있어서, 그리고 플러스 두 가지가 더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읽었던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말씀에 보면 순결함과 지혜로움이 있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왜냐하면 반응할 수 있는 힘이 있는 것은 베이스가 되는 거고, 그 이후에 제자의 길은 외로운 길이거든요. 힘든 길이에요. 어려운 길이에요. 예수님처럼 막 십자가 지는 이 길까지는 아니더라도 우리는 예수님 따라서 동일하게 그런 고난과 손가락질을 받는 길을 걸어가야 되기 때문에 힘이, 반응할 수 있는 힘 플러스 이제는 순결함과 지혜로움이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 가지고 나아갈 때 오늘 말씀 마태복음 십 장 이십이 절 말씀 하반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어요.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순결함과 지혜로움으로 끝까지 견뎌낼 수 있어야 되는 거죠. 믿음으로 반응하는 힘 플러스 끝까지 견딜 수 있는 힘. 그것은 순결함과 지혜로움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이게 제자의 삶의 모습입니다. 세상 속에서 이리 가운데 살면서 우리는 늘 긴장함 가운데 있어요. 늘 미움을 받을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인정을 받지 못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하시는구나. 내가 믿음으로 반응할 힘이 있어야 되겠다. 플러스 순결함과 지혜로움을 통해서 끝까지 지켜낼 수 있는, 버티어낼 수 있는 힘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세상의 시선보다 하나님 앞에서 정체성을 가지고 좀 외롭지만, 아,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는구나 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지켜내며 순결함과 지혜로움으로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전략입니다, 여러분. 순결함만 있어서 무조건 버티는 게 아니에요. 지혜로움만 있어서 버티는 게 아니에요. 이게 두 가지 같이 있고 반응할 수 있는 이 힘이 있을 때 힘들고 어렵지만 외롭지만 고통이 있지만 여러 가지 어려운 일이 있을 거라고 오늘 마태복음 십 장에서 말씀하고 있지만 이것이 진리를 붙드는 삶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렇게 믿음으로 반응하며 믿음으로 견뎌내며 끝까지 버티며 승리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주님께서 또 약속을 해 주시거든요. 우리 마태복음 십 장 우리 이십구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읽어볼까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입니다. 시작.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지 않느냐? 그러냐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리라. 아멘. 이것은 하나님께서 책임지신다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 구절 마태복음 십 장 삼십 절 보면 머리카락을 다 세신자, 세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에게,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끝까지 버티며 믿음으로 반응할 힘을 가지고 순결함과 지혜로움을 가지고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돌보신다는 거예요. 다 지켜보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책임지고 지켜주신다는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향한 세심한 관심이라는 거예요. 구체적인 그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그 정밀한 그 중심이라는 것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전능하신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장 사소한 모든 삶의 영역들을 아끼고 사랑하시겠다, 책임지시겠다, 돌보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것, 순결함과 지혜로움으로 버티는 것 힘들지만, 견뎌내는 것 힘들지만, 믿음으로 반응하는 것 힘들지만, 내가 도와주겠다. 내가 함께 하겠다. 그러니까 너 두려워하지 마라. 너 참새보다 귀하다. 너 머리, 머리카락이 정말 많지만 내가 그거 다 세신다. 알고 있다라고 주님께서 격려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나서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요구를 하시죠. 마태복음 십 장 삼십이 절 말씀 다 같이 읽을까요? 누구든지 사람 앞에서 나를 시인하면 나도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 앞에서 그를 시인할 것이요. 너 나 부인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염려하지 마라. 이리 가운데 살지만 너 양으로서 당당하게 지혜로움과 순결함을 가지고 선포하며 나아가라. 그때 시인하면 나도 시인하겠다, 책임지겠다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믿음으로 반응할 힘도 있고 버티는 힘도 있고 순결함과 지혜로움도 있지만 때로는 두려움이 몰려오면 자꾸 숨긴다는 거예요. 자꾸 예수님을 부끄러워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러지 말고 이제부터는 복음을 삶으로 고백하며 당당하게 나 예수 믿습니다. 예 주님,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고백하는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참된 제자의 삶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럴 때 너는 내 사람이다.
너는 나와 함께 한다. 너 두렵고 놀라지 말라. 주님께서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참된 제자의 삶입니다. 안전보다는 진실을 선택하고 평판보다는 복음을 따르고 두려움 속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담대한 삶으로 나아갈 때, 그렇게 시인할 때, 고백할 때 주님께서 기억하겠다. 책임져 주겠다. 내가 책임지고 너를 도와주고 세워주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공중 권세 잡은 사단이 아무리 무섭고 강하고 이리 때 같이 우리를 공격하더라도 우리 하나님은 전지전능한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스스로 강하다고 생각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훨씬 더 강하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카락을 다 헤아리시는 하나님이심을 기억하며 우리는 그분을 신뢰하며 담대함으로 믿음으로 반응하는 힘 플러스 순결함과 지혜로움으로 버티는 힘, 그리고 주님 앞에서 고백하고 주님을 시인하는 그 힘을 가지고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여러분께 질문 드릴게요. 여러분은 어떻게 힘을 얻고 계십니까? 힘이 있어야 제자입니다. 그 힘이 있다면 버티는, 또 반응하는, 그리고 순결함과 진실함으로, 지혜로움으로 주님 앞에서 주님을 주님으로 인정하고 주님께서 생각하시고 책임져 주심을 기억하며 자꾸 세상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하나님 앞에 위로와 평강을 받아 누리는, 그래서 참된 제자의 삶으로, 참된 그리스도의 삶으로 살아내시는 우리 사랑하는 푸르내교회, 또 이 시간 온라인으로 함께하는, 현장에서 함께하는 우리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